안녕하세요 여러분, 규민입니다. 제가 차를 사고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신 덕에 조회수가 많이 넘었습니다. 감사해요. 영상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에 답변을 달아드리려고 하면은 똑같은 질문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몇 가지 질문만 추려가지고 영상으로 한 편 만들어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질문들은 제가 노트북에 정리를 해놨거든요. 네, 이거 보면서 할게요. 먼저 차는 얼마 만에 받으셨나요? 출고기간이 얼마나 걸리셨나요? 이런 질문들이 좀 많았어요. 저는 차를 9월 초쯤에 계약을 했었고 최대한 추석 전에 받을 수 있게끔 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일단 결론적으로는 추석 전에 차를 받았고 2주 반 정도 시간이 걸렸었던 것 같아요. 노블레스로 결정한 이유. 제가 처음에는 프레스티지로 하려고 했었어요. 왜냐면은 노블레스 등급의 차이는 전방 주차 거리 경보나 surround view 아니면 후측방 모니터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처음에 운전을 배우면서 뒤에 후방 카메라도 없고 그 띠띠띠띠띠 하는 그 소리 나는 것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없이 운전을 했어서 딱히 그런 옵션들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을 했어서 노블레스까지는 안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집에 와서 유튜브로 노블레스 등급에 대해서 검색을 해봤었는데 계기판도 디지털 계기판이고 그리고 그 뒤에도 점선 LED 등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걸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노블레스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가 또 surround view의 리뷰를 봤었는데 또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차피 가격 차이도 얼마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조금 돈 더 주고 편하게 타야겠다 해서 노블레스로 결정하게 됐습니다. 스타일 옵션 왜 안 했어요? 스타일 옵션에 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사실 저는 처음부터 차를 구매할 때 스타일 옵션에 대한 생각이 1도 없었어요. 왜냐면 제가 차알못이기도 하고 그 스타일 옵션이 들어감으로써 외관이 크게 달라지는 걸 저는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을 하게 됨으로써 뒤에 그 점선 LED 등도 들어오게 되니까 굳이 스타일 옵션을 넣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거는 굳이 넣지 않았습니다. 스타일 옵션을 안 넣어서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냥 만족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예요? 이 질문도 있었는데 요거는 어차피 기아 홈페이지 들어가도 있겠지만 저는 노블레스를 2,835만 원, 그리고 옵션으로 컴포트 74만 원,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74만 원, 유보내비 93만 원 이렇게 추가를 했었고요. 또 탁송료나 취득세 이런 거 해서 거의 3,000 초반대로 구매를 했습니다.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깔을 고른 이유. 제가 이 색깔을 처음부터 선택을 했었진 않아요. 저는 항상 차는 무난하고 질리지 않는 무조건 흰색이다, 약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차를 계약할 때도 다른 색깔은 보지도 않고 무조건 흰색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흰색으로 계약을 완료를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집에 가는 길이었는데 그때 이제 지나가는 차들을 구경을 하니까 까만색이나 좀 어두운 색깔들 차량이 예뻐 보이는 거예요. 어? 조금만 색깔을 구경해볼 걸 이렇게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유튜브로 K5 색깔 영상이나 사진들을 많이 찾아봤었어요. 개인적으로 까만색 차는 저랑 안 어울릴 것 같았고, 그렇다고 너무 그레이색 같이 밝은 색을 할 바엔 흰색을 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었는데 마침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깔이 딱 마음에 든 거예요. 그래서 바로 전화 드려가지고 색깔 바꿀 수 있냐 드렸더니 바꿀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급하게 흰색에서 인터스텔라 그레이색으로 바꾸게 됐습니다. 근데 인터스텔라 그레이 색깔이 제가 댓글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상이나 사진으로는 담을 수가 없어요. 이게 실물이랑 색깔이 너무 다르고 실물이 훨씬 예뻐요. 정말 최고입니다. 결함은 없나요? 결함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셨는데 저는 딱히 결함이 없었는데 왜 이렇게 결함에 대한 걱정이 많으시지? 해서 저도 검색을 해봤더니 소리라던가 물이 샌다던가 그런 좀 결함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뽑기 운이 좋았는지 딱히 결함은 없었어요. 결함이 없고 지금 한 달 반 정도 타고 있는데도 불편한 거나 다른 결함은 없었습니다. 운전하면서 자주 쓰는 기능. 제가 운전하면서 자주 쓰는 기능이 몇 가지 있긴 한데 먼저 surround view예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처음 운전을 배웠을 때부터 카메라나 이런 게 있었던 게 아니라서 나름 운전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서울에는 주차하기도 어렵고 주차를 하려면 평행 주차를 해야 되는데 제가 평행 주차는 진짜 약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surround view 버튼을 눌러서 나름 주차를 하고, 그리고 주차장 갈 때나 그런 좁은 길 갈 때 뭔가 갈 수는 있는데 긁힐 것 같은 불안감이 들 때 그때 surround view를 딱 켜고 가죠. 제 감각보다 그 surround view를 더 의지하게 돼서 요즘에는 그냥 위험하다 싶으면 무조건 눌러요. 처음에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잘 쓰고 있는 기능이고, 또 제가 좀 장거리 운전을 할 때 크루즈를 많이 사용하는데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차간 거리도 계산해서 속도를 줄여주고 과속 카메라가 있을 때도 속도 조절해서 가고 하니까 진짜 편하더라고요. 집에 와서도 운전하고 나서 이제 피로도도 확실히 줄고 하니까 그런 기능들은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차폭감이 넓어서 안 불편하세요? 저는 크게 불편했었던 건 없었는데 일단 지하 주차장이나 이렇게 주차장 들어갈 때 이렇게 길이 좁잖아요. 그럴 때 이제 딱 코너 돌면서 내려가거나 하는 길에서는 이게 앞이 길다 보니까 조금 무섭긴 했어요. 그때마다 이제 아까 말씀드린 surround view 눌러가지고 조심스럽게 운전해서 가긴 하는데 그게 생각만큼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래서 운전할 때 불편한 점은 없어요. 차에 기스 많이 났나요? 이거 손세차 영상에서 되게 많이 달렸던 댓글인데 제가 손세차를 솔직히 조금 만만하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따로 공부나 그런 걸 하지 않았었고 그냥 물 뿌리고 그냥 세제 바르고 그냥 닦고 하면 끝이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댓글로도 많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다음에 갔을 때는 조금 더 완벽하게 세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차 기스는 생각보다 많이 안 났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이 정도로 질문들은 추려봤고요. 혹시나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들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전운전 하세요. 안녕.